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밖에 나가기 정말 두려울 <laughs> 정도로 덥습니다. 그래서 꽃님들 또 서늘한 곳에 계시면서 물, 수분 공급 충분히 하시면서 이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잘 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꼭 주문하시면 월요일 발송해 드리고요. 저희 택배 날씨 더워도 발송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또 나 저거 사고 싶었는데 했는데 뭐 구매하신 분들도 할인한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 하시다 보면 꽃님들이 함께하고 싶은 또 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누구부터 먼저 할까요? 어떤 화초부터? 아예 하나 있습니까? 하나 있는 아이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특히 이렇게 알바알로카시아나 이렇게 하나 있는 트에 삼색 무늬수국 이런 아이들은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고 있습니다. 2023년 8월 5일 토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010-6284-8558번으로 꽃 주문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있는 아이들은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제 눈에 들어온 아이가 옐로우 알로카시아랍니다. 옐로우 알로카시아인데요. 옐로우 알로카시아입니다. 지금 이 아이는 신엽이고요. 그리고 여기 대가 이 잎하고 다르게 대가 약간 묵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잎은 작지만 얘네들은 묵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겨서 이 아이가 그렇지 않으면 6만원 이상 갈 것 같은데요. 얘가 35,000원이랍니다. 옐로우 알로카시아 35,000원입니다. 그리고 몬스테리아입니다. 일반 몬스테리아, 우리 기존에 많이 우리 꽃님들이 키웠던 몬스테리아입니다. 몬스테리아 이 아이도 역시나 하나 있습니다. 11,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알보 몬스테리아는 여러 개가 올라가 있어서요. 꽃님들 특히나 가격 다르고요. 번호가 있습니다. 13번 알보 몬스테리아 13만원이랍니다. 얘는 최상품입니다. 최상품. 이렇게 13번 알보 몬스테리아입니다. 이렇게 아주 무늬가 너무나 고급스럽죠. 이 아이는 13번 무늬가 정말로 잘 들어 있습니다. 13번 알보 몬스테리아입니다. 그런데 얘 보니까 또 이렇게 신엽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신엽은 아마 꽃님들 댁에 가셔서 아이고, 이렇게 보니까요. 이렇게 신엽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엽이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꽃님들 댁에 가서 조만간에 바로 올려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3번 알보 몬스테리아 13만원이랍니다. 그리고 또 삼색 무늬수국입니다. 삼색 무늬수국 이 아이 55,000원 정도 했는데요. 지금 이제 줄기에서 이렇게들 나오고 있습니다. 55,000원 했던 아이들은 줄기가 여러 대 있었지요. 그런데 이제 신엽들 또 나오고 있습니다. 35,000원이랍니다. 꽃은 산수국꽃처럼 핀답니다. 월동은 매우 잘 된답니다. 그리고 올리브입니다. 올리브는 따뜻한 지역에서 월동이 되는데요. 얘들은 키가 낮게 잡아져 있는 애목대입니다. 어제는 너무 키가 컸다고 부담스럽다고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얘들은 이렇게 키가 낮게 잡아져 있어서 베란다 정원에서 키우시기 아주 좋고요, 꽃님들. 그리고 이 아이들은 따뜻한 지역에서는 월동이 된답니다. 올리브 얘 7만원 정도 하는 아이입니다. 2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11번 알보 몬스테리아입니다. 11번 알보 몬스테리아 85,000원이랍니다. 11번 알보 몬스테리아 이렇게 신엽 나오고 있고요, 꽃님들. 지금 이렇게 11번 알보 몬스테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85,000원입니다. 11번이랍니다. 얘가 이렇게 두 아이를 봤을 때 얘는 13만원, 우리 얘는 85,000원입니다. 그리고 또 12번 알보 몬스테리아는 75,000원입니다. 12번 알보 몬스테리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육안으로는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여기도요. 신엽 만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또 얘는 이렇습니다. 자, 세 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선택하시는데 <laughs> 도움이 되실까요? <laughs> 얘가 75,000원, 얘가 85,000원, 얘는 13만원이랍니다. 13만원은 아주 말이 필요 없습니다. <laughs> 그런데 또 얼마나 예쁜 아이가 또 나오겠어요? <laughs> 또 이 아이는 7번 알보 몬스테라입니다. 49,000원이랍니다. 얘는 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늬가 조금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두 알보몬스테라 7번은 49,000원 이렇습니다. 알보몬스테라입니다. 이렇습니다. 남미 글로리섬 좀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남미 글로리섬 화이트 베인 글로리섬, 얘는 글로리섬 남미 10,000원입니다. 글로리섬 남미 얘가 10,000원이랍니다. 그런데 화이트 베인 남미 글로리섬은 49,000원입니다. 화이트 베인 남미 글로리섬은 49,000원이랍니다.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자, 꽃님들이 보시기에는 아우 다 같은 것 같은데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라고 표현이 되실 수도 있고 또 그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저도 이렇게 보이는데 또 우리 글로리섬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일단 모양이 길쭉하니 이렇게 가름하니 생겼습니다. 이렇게 가름하니 생겼고요. 이 아이들은 아무리 입이 커도 그렇게 아주 멋스럽기도 하지만 아주 고풍스러운 멋은 덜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은 봐보시면 흰 얘는 화이트입니다. 화이트 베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베인 남미 글로리섬은 49,000원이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무늬가 뚜렷하니 밖으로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밖으로 튀어나오고 아주 아주 선명하면서 얘들이 크면 클수록 얘들이 선명하니 튀어나오는데요. 이 꽃잎이, 아니 꽃잎이 아니죠. 남미 글로리섬 화이트 베인이 얘가 크면 클수록 엄청 커집니다. 얘는 그렇게 엄청 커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얘들은 동그라미 이렇게 동그라미 생기면서 화이트 베인이 튀어나오면서 이 잎이 이렇게 보시면요, 나비같이 예쁘잖아요. 잎이 엄청 동그란 이렇게 커진다고 보시면 돼요. 한 잎이 두세 잎만 나왔다 싶으면 정말로 얘네들은 멋스러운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얘네들은 메뚜기가 먹고 가버렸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 가격이 화이트 베인 남미 글로리섬이 49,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신엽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엽 나오고 있습니다.
화이트베인 남미 글로리섬이랍니다. 그리고 파이퍼입니다. 파이퍼는 잎이 실버 느낌이 나면서 하트 잎을 가졌습니다. 실버 느낌이 나면서 하트 잎을 가졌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계속 올라가는 아이입니다. 옆으로 퍼지거나 늘어지거나 그런 습성이 있는 게 아니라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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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잎이 이렇게 보이시죠? 올라가는 아이입니다. 파이퍼 19,000원입니다. 대푸전 화이트, 대푸전 화이트 19,000원입니다. 대푸전 화이트입니다. 19,000원이랍니다. 오늘 서포라코입니다. 서포라코 얘들 거의 3만원 가는 아이들이랍니다. 서포라코 10,000원이랍니다. 서포라코 이 아이들 3만원 정도 가는 아이들이랍니다. 서포라코입니다. 서포라코입니다. 10,000원입니다. 이렇게 다시 제가 가보겠습니다. 흑진주입니다. 흑진주 이 아이들 25,000원 이 정도 22,000원 갔던 아이들이랍니다. 그런데 꽃이 한번 지고 한 번 지고 다시 새 꽃들이 올리고 있습니다. 흑진주입니다. 흑진주 9,000원이랍니다. 흑진주 9,000원입니다. 지금 꽃 망울망울 끝에서 꽃 정말 많이 달리들 아이들이랍니다. 현재 이제 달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황금조팝, 얘는 황금조팝 18,000원 정도 하는 황금조팝 8,000원이랍니다. 얘들 아주 뿌리랑 얘들 튼튼합니다. 묵은둥이입니다. 그리고 얘들 사입 정말로 많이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황금조팝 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무늬인동초입니다. 무늬인동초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는 인동초입니다. 무늬인동초 8,000원입니다. 무늬인동초 아주 좋습니다. 분들 무늬인동초 8,000원입니다. 그리고 율마입니다. 애목대 율마 공기정화식물입니다. 율마 15,000원입니다. 피어리스입니다. 아주 피어리스 목대 좋습니다. 피어리스 22,000원입니다. 그리고 팝콘 베고니아입니다. 팝콘 베고니아 27,000원입니다. 얘들 팝콘처럼 꽃이 필 때 톡톡 튀는 팝콘 베고니아이고요. 꽃도 이렇게 투톤색이랍니다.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이 필 때 한 색이 있는 게 아니라 투톤색에다가 팝콘처럼 이렇게 톡톡 터트리는 아이입니다. 지금은 작지만 크면 굉장히 예쁠 배롱나무입니다. 팝콘 베고니아 27,000원입니다. 그리고 오렌지 자스민 3,000원이랍니다. 향기 있는 오렌지 자스민 이제 다시 꽃대 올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올리는 아이들도 있고요. 늦게 올리는 아이들도 있는데요. 3,000원입니다. 노두개시입니다. 노두개시 5,000원입니다. 노두개시입니다. 노두개시 다시 이렇게 새순 올리고 있습니다. 노두개시 5,000원입니다. 그리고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아메리칸 블루. 이제 청보라색 꽃이 아메리칸 블루 12,000원입니다. 청보라색 꽃을 이제 막 올려줍니다. 얘들은 아메리칸 블루는 햇빛을 짱짱하니 봐야만이 많이 올려줍니다. 얘들 햇빛 짱짱하니 봤기 때문에 내일은 엄청 올려줄 거랍니다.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청보라꽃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청보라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그리고 해피블루입니다. 해피블루 애목대로 잡아져 있습니다. 해피블루 꼴통 안됩니다. 3,000원입니다. 어떤 아이를 먼저 아야 안 빠져요. 3,000원이랍니다. 오, 그리고 바늘꽃 대입니다. 꽃님들 바늘꽃 대분 이렇게 화이트 꽃이 핀 바늘꽃도 있고요. 이렇게 핑크 꽃이 피는 바늘꽃도 있습니다. 완전 얘들 대분이랍니다. 봄에 이 정도 한다면은 거의 15,000원 정도 이상 가지요. 조금 더 크면 20,000원 가지요. 그런데 바늘꽃 대 8,000원이랍니다. 지금 안 심으셔도 가을에 심으셔도 되고 이대로 키우셔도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꽃들이 지금은 졌는데요. 이렇게 바늘꽃 꽃은 다시 피기 시작합니다. 포인세이타입니다. 포인세이타 4,000원입니다. 포인세이타. 그리고 3번 옐로우 싱고디움 <laughs> 15,000원입니다.
신엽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박 페페, <laughs> 수박 페페, 정말 수박 같죠? 수박 페페. 폭염주의보 방송합니다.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 대 15,000원입니다.
마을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암군에서는 8월 5일부터 8월 20일까지를 병해충 집중 방제기간으로 설정하여 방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최근 고온 다습한 날씨로 열분육, 황병나방, 문고병 등 발생이 증가하므로 8월 5일부터 8월 20일까지 좌도열병, 문고병, 벼멸구, 황병나방 등을 중심으로 종합 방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지금은 저렴한 물이 꼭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삭 캐기 15일 전부터 이삭 캐기 후 10일까지는 물을 깊게 재어주어야 합니다. 셋째, 폭염 피해 사전 예방입니다. 자동차는 보름간의 발생이 우려되어 방제 용수가 충분할 경우 물 흘려대기를 계속하여 물의 온도를 낮춰주기 바랍니다. 바깥물의 경우 스프링클러 가동 및 수직으로 주위를 피복하여 토양 수분 증발과 기온 상승을 억제하고 폭염 지속 시 고온성 해충의 발생이 증가하므로 사전에 방제를 실시하여야 합니다. 숙사의 경우 환기하여 내부의 온도 상승을 억제하고 비호성이 높은 사료를 급여하고 시원한 물을 충분히 공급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영암군 농업기술센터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판다 갤럭시 싱고디움 15,000원 했던 12,000원입니다. 판다 갤럭시 싱고디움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12,000원입니다. 그리고 버럭막스는 두 개가 있습니다. 버럭막스, 얘는 무늬가 들어가 있는 버럭막스, 얘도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올라올 때마다 얼마나 <laughs> 기분 좋은지 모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버럭막스, 옐로우 버럭막스입니다. 그리고 얘는 무색입니다. 색이 없습니다. 색이 지금 현재 똑같은 아이인데요. 얘는 색이 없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얘들은 약간 날랑말랑 하고 있네요. 무색 버럭막스 6,000원입니다. 옐로우 버럭막스는 15,000원이랍니다. 무늬라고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옐로우 아단소니 22,000원이랍니다. 얘들 정말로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22,000원입니다. 천국의 계단입니다. 천국의 계단 지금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제 얘들 가을 돌아오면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데이 천국의 계단 12,000원입니다. 코브라입니다. 코브라 12,000원입니다. 지스타시아 지실버에 약간 옐로우도 들어가 있고요. 실버도 해서 약간 이렇게 은은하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지스타시아 7,000원입니다. 옐로우 푸전입니다. 옐로우 푸전 13,000원입니다. 옐로우 푸전 13,000원입니다. 그리고 푸전 하이트는 6,000원입니다. 푸전 하이트 6,000원입니다. 그리고 항칠 8,000원이랍니다. 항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8,000원이랍니다. 얘도 옐로우 싱고디움 무색입니다. 7,000원이랍니다. 옐로우 싱고디움, 옐로우입니다. 옐로우 싱고디움인데요. 아직 색은 뚜렷하니 나오진 않아. 얘도 나오나? 아닌 것 같네요. 이렇게 지금 옐로우 싱고디움 무색입니다. 7,000원입니다. 그리고 델피늄하고 에키네시아 세트에 10,000원이랍니다. 델피늄 에키네시아 세트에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새우초는 끝없이 꽃이 피는 새우초, 우리 꽃님 한 분이 정말로 새우초 꽃 끝없이 끝없이 핍니다 라고 노란색 이제 또 올려주고 있습니다. 새우초들 다시 꽃 올리고 있습니다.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하니호야입니다. 4,000원이랍니다. 극락조입니다. 극락조 10,000원입니다. 황금금전수 12,000원입니다. 너키 금전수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이렇게 생겨있는 너키 금전수 14,000원입니다. 그리고 금란입니다. 금란 12,000원입니다. 금란 12,000원입니다. 배풍등입니다. 배풍등 2,000원이랍니다. 핑크 벨가못 얘들 빳빳하니 씁니다. 4,000원이랍니다. 황금마삭 13,000원이랍니다. 석화 9,000원입니다. 구루쿠마입니다. 여섯촉 구루쿠마 25,000원이랍니다. 금사철 7,000원입니다. 푸체니카 아직 또 꽃 피려고 하는데요. 푸체니카 이 아들은 3색 정도 꽃이 핍니다. 4,000원이랍니다. 동설목 하얀 꽃이 피고 향기가 있는 동설목 15,000원입니다. 버들마편초 3개에 9,000원입니다. 노루오줌입니다. 노루오줌 얘들 거의 15,000원 이상 갔던 아이들입니다. 노루오줌 7,000원입니다. 향치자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향치자 10,000원입니다. 썬파워 <laughs> 조금 있으면 또 꽃필 겁니다. 썬파워 2,000원입니다. 엔젤스킨입니다. 엔젤스킨 16,000원입니다. 안시리움입니다. 빨강, 바닐라, 화이트, 보라 이렇게 있는 안시리움 16,000원씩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6,000원씩이랍니다. 취설송 8,000원입니다. 그리고 겹 장미 밀레니엄 벨 6,000원이랍니다. 겹 장미 밀레니엄 벨들 꽃 한 번 치고 여름 장마 끝나고 짱짱해졌습니다. <laughs> 꽃 한 번 치고 얘들 거의 25,000원 22,000원 갔던 아이죠. 6,000원입니다. 그리고 구절초 하나 있습니다. 6,000원입니다. 그리고 정보라 에렌지움 얘는 꽃 오래 피었네요. 꽃 이렇게 피었는데 꽃 지금은 꽃 졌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 분 큽니다. 7,000원이랍니다. 나비수국입니다. 나비수국 꽃님들 정말 예, 분 큽니다. 나비수국 아주 분 큰 아이입니다. 꽃들 정말 많이 달려 있고요. 저는 나비수국 이렇게 키우는 게 더 좋겠다 싶습니다. 나비수국 분 정말 큽니다. 나비수국 얘들 이렇게 해서 꽃이 다 이렇게 또 피게 되면 확 25,000원 이상 가지요. <laughs> 만원입니다. 그리고 1, 2초입니다. 1, 1초 8,000원입니다. 1, 1초 분 큽니다. 8,000원이랍니다. 지리홍입니다. 지리홍. 지리홍 분 아주 좋습니다. 분은 대분이 아닌데 잎들이 대잎이라고 보시면 돼요. 12,000원이랍니다. 어우, 좋아요. 그리고 장미허브입니다. 장미허브 향기도 좋고 기분 좋습니다. 장미허브 만지면 10,000원입니다. 그리고 필레아입니다. 필레아 25,000원입니다. 노주마리 애목대 마당정원에서 키우실 분들 16,000원이랍니다. 베란다 정원에서 노주마리 키우실 분들 이 아이는 2번 노주마리 15,000원입니다. 얘는 1번 노주마리 16,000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8월 5일 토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택배비는 4,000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 함께 계산해 식금 부탁드립니다. 꽃주문은 문자로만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010-6284-8558번이랍니다. 몬스테라 일반 몬스테라 시 11,000원, 옐로우 알로카시아 35,000원, 13번 알보 몬스테라 130,000원, 삼색무늬수국 35,000원, 11번 알보 몬스테라 85,000원, 2번 올리브 25,000원, 12번 알보 몬스테라 75,000원, 7번 알보 몬스테라 49,000원, 글로리섬 남미 10,000원, 하이트베인 남미 글로리선 49,000원, 파이퍼 19,000원, 대푸전 하이트 19,000원, 1번 노주마리 16,000원, 2번 노주마리 15,000원, 애목대 장미여부 10,000원, 필레아 25,000원, 지리형 12,000원, 한라봉 소개 못했네요. 나비수국 10,000원, 에렌지움 7,000원, 구절초 6,000원, 밀레니엄벨 6,000원, 취설송 8,000원, 안시리움 16,000원, 대엔젤스킨 16,000원, 썬파워 2,000원, 양치자 10,000원, 노로줌 7,000원, 버들맛변초 3개에 9,000원, 동설목향 있습니다. 15,000원, 금사철 7,000원, 황금마삭 14,000원, 부채니카 4,000원, 석화 9,000원, 구르쿠마 6쪽 25,000원, 핑크 별감에 4,000원, 배풍동 2,000원, 금남 12,000원, 필리핀 아이고 거리는 소개 못해드렸습니다.
황금금전수 12,000원, 럭키금전수 13,000원, 한이호야 4,000원, 극락조 10,000원, 새우초 10,000원, 에키네시아 델피늄 세트 10,000원, 무색 옐로우 신고디움 7,000원, 항철 8,000원, 푸전화이트 6,000원, 옐로우 푸전 13,000원, 거브라 13,000원, 지스타시아 7,000원, 대창국외가단 12,000원, 옐로우 화단손이 22,000원, 버럭막스 옐로우 버럭막스 15,000원, 무색 버럭막스 6,000원, 판다 갤럭시 신고디움 12,000원, 수박 페페 15,000원, 포인세이타 4,000원, 대반호꽃 8,000원, 애목대 해피블루 3,000원, 아메리칸 블루 12,000원, 너드기시 5,000원, 단정학 16,000원, 오렌지 자스민 3,000원, 베어리스 22,000원, 바콘 베고니아 21,000원, 율마 15,000원, 무늬인동초 8,000원, 황금조팝 8,000원, 흑진주 페추니아 9,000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